그러면은 로마서에서 얘기하고 싶어하는 거는 성령 받은 우리가 뭘 해야 되는 거냐, 교회에게 원했던 게 뭐냐. 교회는 예배를 중심으로 드려야 됩니다. 요즘처럼 교회에 대한 역할에 대한 거를 다시 생각하는 시대가 그 일제시대 이후로 있었나 싶을 정도로 우리나라에 복음이 들어온 이후로 교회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진짜 고민이 많은 시대가 왔어요. 교회를 가야 되는가 말아야 되는가부터 시작해서 교회가 욕먹는 이유가 뭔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근데 바울이 얘기하고 싶었던 이 로마 교회에게 얘기하고 싶었던 게 뭐냐? 싸우지를 말아라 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너네가 서로 싸울 거 없다. 유대인 출신의 기독교인이든 헬라파 출신의 기독교인이든 예수 그리스도께서 구원한 거니까 율법을 지키는 자였든 율법을 몰랐던 자였든 어쨌든 성령 받고 구원받은 거니까 싸우지 마라. 너도 맞고 나도 맞고 틀린 거 없다. 그 얘기를 하는 건데, 이게 바울이 지금 새로운 얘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왜냐면은 바울은 로마서가 저번에도 본 대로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들로 말미암아 그 아들에 관해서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 라고 했기 때문에 구약에 대한 얘기들을 다시 얘기하는 거예요. 로마서는 신약에 있는 내용이지만 구약과 떨어질래야 떨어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구약에서 도대체 말했던 게 뭐냐? 우리가 율법을 잘 지키면, 그러니까 어떤 행동을 선하게 하면은 하나님께 칭찬을 받고 사랑을 받고 성공을 하고 구원도 받고 그런다는 얘기냐? 아니다. 구약이 얘기하는 건 그게 아니지 않느냐. 해봤자 안 됐지 않느냐. 구약에서 말하는 게 뭐냐? 율법으로는 우리가 어떤 누구도 의롭다함을 받을 수 없다라는 얘기밖에 없지 않느냐. 그러면은 율법이 말했던 게 뭐냐? 율법은 네가 죄인이지 라는 것만 가르쳐준다는 거예요. 율법에서 살인하지 말라고 하니까 살인이 뭔지 안 거고, 거짓말하지 말라고 하니까 거짓말이 뭔지에 대해서 생각을 하게 되는 거고, 간음하지 말라고 하니까 간음이 뭔지 아는 거예요. 벗었음을 누가 알려줬느냐라고 말했기 때문에 벗었음을 아는 거고, <laughs> 벗었음을 몰랐어요. 근데 선과 악을 알게 하면서 벗었음을 알게 된 거고, 너에게 누가 그걸 가르쳐줬느냐. 그 창세기에서 죄를 진 다음에 이 에덴 동산 밖으로 나왔을 때, 그러니까 에덴 동산 밖에서의 삶이 처음 그려지는 게 4장인데, 4장은 가인과 아벨에 대한 얘기인데, 저는 이게 중요한지는 알았는데 이번에 그 패턴 성경 책 쓰면서 와, 이게 진짜 알파요 오메가구나 <laughs> 진짜 그 생각이 들어요. 창세기 1장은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천지를 창조하셨으니까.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한 다음에 다 했으니까 7일째에 쉬어요. 안식일이 됐습니다.
그 창조의 하나님이 구원 사역을 해요. 십자가 지셔요. 죽으시고 그 다음날이 안식일이에요. 왜냐면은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도다 했으니까. 여기 안식일날 일을 다 하심으로 다음날 안식하시죠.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도다 말씀하신 날 그 다음날이 안식일이에요. 보이시죠? 하나님께서는 일하시는 패턴이 있어요. 창조자 하나님이 구원자 하나님으로서 사역을 하실 때 다르게 스타일이 바뀌지 않아요. 하나님은 그렇게 일해요. 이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고 흑암이 깊음에 있고 하나님의 신이 운행하시고 빛이 있고 그 다음에 어둠이 나눠지고 낮과 밤을 칭하시고 그 다음에 물과 물이 있어서 뭍이 드러나라 하시고 보시기 좋았고, 이거는 출애굽할 때 나는 너희를 구원하는 여호와다라는 걸 가르쳐 줄 때 내가 아브라함에게 나타났던 그 하늘의 해와 달과 하늘의 별들을 봐라 내가 너의 자손을 많게 하리라, 그 창조의 하나님으로 나타났단 말이죠. 내가 그 창조의 하나님이었는데 너희를 구원할 거야 그랬을 때 이스라엘 사람들한테 어떻게 일해야 됩니까? 이거대로 일해야 돼요. 그 창조의 하나님이 나야. 그 구원의 하나님이야. 그걸 가르쳐줘야 되니까. 그래서 땅이 혼돈하고 공허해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도망갈 때 그 뒤에 애굽의 군대가 따라와요. 파라오의 군대가. 그래서 막 혼돈됐어요. 그때 이스라엘에는 빛이 임하고 애굽에는 어둠이 임합니다. 그래서 낮과 밤이 나눠져요. 그 다음에 그 물 위에 그 성령이 운행하십니다. 이게 하나님의 신이라는 게 루아라는 단어인데 이게 바람이라는 단어에서도 같이 사용돼요. 그래서 홍해바다에 바람이 동풍이 불어요. 그래서 루아가 불어요. 여기서도 루아가 수면 위를 운행하시고 거기서도 루아가 수면 위를 운행하십니다. 예수께서 세례받으실 때 루아가 임해요. 성령이 물 위에, 요단강 위에. 그런 것들을 생각할 때 이게 그대로 왜 예수님이 세례받을 때 이 수면이 운행해야 됩니까? 왜냐하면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고 흑암이 깊음 위에 있었거든요. 빛이 임했는데 어둠이 깨닫지 못하였더라. 이 상황이었어요. 이게 안 벗어나요. 이 패턴이. 1장을 알아야 성경 전체가 보여요. 몇째 날 뭐 만들었는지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아, 중요하죠. 중요한데 이거 진짜 한 절 한 절 곱씹어 봐야 되는 거예요. 정말 진짜 왜 성경의 1장이 뭐겠습니까? 이걸로 보면은 네가 성경 전체 알 수 있다 해요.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제가 쓴 거를 책으로 보면 아무도 못 알아보니까 이게 안 팔리겠죠. 그러니까 와이프가 이걸 풀었어야 돼요. 이게 막 그림도 그려야 되고 <laughs> 그렇습니다. 오래 걸릴 것 같기도 하고 하여튼 뭐 일단 두세 달 잡고 있는 기간은 그 빛과 어둠이 나눠졌고요. 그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물과 물이 나눠져서 홍해바다가 갈라져서 뭍이 드러나야 되겠죠. 그래서 물이 모여서 뭍이 드러나요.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거의 지나간 거예요. 지나간 다음에 광야 지나간 다음에 제일 먼저 하는 게 뭡니까? 하나님이 만나랑 메추라기를 준단 말이죠. 메추라기는 밤에, 만나는 낮에. 만나는 가시 같기도 하고 꿀 섞인 과자 같았더라. 탄수화물이에요. 식물성. 메추라기는 동물성. 여기에서 각종 채소와 들짐승과 각종 채소를 먹을 걸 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동물들 먹을 걸 줘야죠. 그러니까 그 다음에 너는 나를 통해서 만들어지는 새로운 나의 신부다. 나는 너와 장가들리라. 나는 너의 참 남편이 되리라. 이스라엘과 결혼하는 하나님이 나타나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을 하나님이 그 나라로 만드시고 빚어가신 거예요. 마치 인간을 창조하시듯이. 그쵸? 그래가지고 얘네를 나오게 한 거예요. 그 다음에 다 했으니까 뭐합니까? 쉬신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다 이 이스라엘을 창조하시고 둘째 그 이세들을 통해서 다 이루신 다음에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안식하게 하시는 거예요. 쉬시는 거예요. 다 했으니까. 이 패턴이 성경 전체를 그려요. 이게 제가 지금 말씀드린 패턴이 성경에 5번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노아의 홍수 때, 그 다음에 물과 물이 나눠져서 묻이 들어가는 거는 그 아라랏산에 걸리는 거, 그걸 물 사이에서 묻이 드러나는 거, 그런 것들이라든지, 그 하나님의 신이 수면을 운행하시는데 그거는 비둘기거든요. 왜냐하면은 그 하나님의 신이 수면을 운행하다는데 운행하다가 새가 이렇게 빙빙 돌다 해요. 노아가 비둘기를 보내가지고 새로운 시대가 열렸다는 걸 알아요. 그래서 예수님 때 세례 받으실 때 비둘기 형체로 성령이 임하는 거예요. 새로운 시대가 열렸다. 이게 그대로 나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다음에 세 번째가 그 광야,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들, 홍해바다 갈라지는 거라든지, 네 번째가 요한복음 때 예수님이 어두운 가운데서 빛으로 오시는 거. 그 다음에 내 살을 먹어라, 내 피를 마셔라. 당연히 말하죠. 오병이어의 기적이 왜 있습니까? 왜? 식물성과 동물성을 줘야 돼. 그러니까 보리떡과 생선을 주는 거야. 그래서 그 다음에 먹어라 한 다음에 내가 진짜를 줄 수 있다 그러면서 먹어라 하시고, 그 다음에 너에게 영원한 안식을 주겠다. 그런 거죠. 그 다음에 사도행전에서 우리도 흑암에 있는 우리가 보내짐을 받는 거, 그런 것들. 하나님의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은 우리가 영원한 안식을 기다리고 있는 거, 안식에 거하게 되는 이 패턴이 있는 겁니다. 자, 지금 말씀드린 거 이해 하나도 못 하셔도 됩니다. 자주 얘기할 겁니다. <laughs> 그래서 특히나 책 나오면은 꼭 <laughs> 또 그때는 이렇게 팔아야지. <laughs> 근데 이게 1장이 이렇게 중요해요. 그럼 2장이 안 중요하겠습니까? 2장 어마어마하게 중요하죠. 왜냐하면은 2장에서 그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라든지 아니면은 이 둘이 한 몸을 이룰지라, 저번에 저희 이거는 금요일날 얘기했던 건데, 이 남자 여자 둘이 한 몸을 이룰지라 이거 갖다가 1시간 10분 동안 얘기를 했어요. 이 정말 중요한 거였고, 이건 나중에 여기서도 한번 얘기를 할게요. 그리고 또 그 하나님의 거하시는 곳에서는 물이 흘러나와서 그 밖에를 다 살린다. 이게 제 논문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이것도 중요합니다. 3장에서 그 죄 짓는 거, 아우, 어마어마한, 너무너무 중요해요. 근데 여기서 또 예수 그리스도가 예언이 되고, 그래서 그 여자의 후손이 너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라든지, 그 다음에 가죽옷을 해입혀 주셔가지고 하나님께서 그 부끄러움을 가려주는 행동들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 하십니다. 그럼 4장이 안 중요하겠습니까? 4장이 어마어마하게 중요해요. 5장에서는 더 이상 할 얘기가 없는 거예요. 5장에서는 끝났어요. 그래서 족보 얘기가 나와요. 이 얘기들이 계속 반복되는 거다. 그 다음에는 케이스 스터디예요. 노아 때는 이랬다. 바벨탑 때는 이랬다. 아브라함 때는 이랬다. 이삭 때는 이랬다. 야곱 때는 이랬다. 그냥 케이스 스터디예요. 그 다음에 패턴이 그대로 아까처럼 돌아가니까. 그러면 4장에서 하는 얘기가 뭐냐? 이 가인과 아벨이 왜 그렇게 중요하느냐? 지금 에덴 동산 안에 있을 때는 그렇다 치는데 우리는 에덴 동산 안을 찾아갈 수도 없고 발견할 수도 없고, 가봤자 화염검을 줘가지고 불타는 검이 있어가지고 그룹들이, 그러니까 천사들이 그것을 그 길을 지키고 있습니다. 못 들어가요. 이게 없어졌는지도 몰라요. 노아의 홍수 때 박살이 났는지도 모르겠고 아니면 숨어 들어갔는지도 모르겠고 모르겠는데 어쨌든 에덴 동산은 우리랑 지금은 이제 상관이 없어요. 그러면 에덴 동산 밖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기를 하나님 원하셨을까? 이게 4장인 거예요. 이 얘기가 전부 다인 거예요. 우리잖아요, 우리. 우리 얘기잖아요. 에덴 동산 밖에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